삼성가 딸이 LG가 남자와 결혼했을 때 생기는 일. LG가는 예전부터 소박하고 검소한 삶을 강조하는 것으로 유명하다.
겉을 봐.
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의 차녀인 이속희 씨가 LG가로 시집을 가서 문화적
상태.
해 와가지고 연락
차이를 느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. 삼성가 딸 LG가 남자와 결혼해서 문화적 충격 받아 이 회장은 자녀들에게 최고의 물건을 써야 최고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알려졌다.
너들도 사. 나
스타.
그런 삼성가에서 자란 이 씨가 본 LG가는 삼성과 다른 점이 많았다.
정말
당신의 언어 기능 틈새.
한 재계 관계자는 LG가는 전깃불, 수돗물도 아껴 쓰라고 집안 사람들에게 강조하는 분위기였다고 말했다. 이 씨의 남편인 구자학 현아워홈 회장은 금성사 사장, LG반도체, LG건설 회장 등을 맡았었다. 2000년 아워홈을 갖고 독립했다.
상관없어. 내가 지금 바빠서.
구광모 LG 회장 조용한 경영 행보 이어가. 구광모 LG 회장도 이 같은 집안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. 구 회장은 2018년 6월 말 대표이사 회장으로 선임된 뒤
헐.
여기가
별도 취임식을 열지 않았다. 당시 임직원들에게 이메일 등을 통한 메시지도 전하지 않고 조용히 업무를 시작했다. 취임한 지 3년이 되어가지만 아직까지 대외 활동은 되도록 자제하는 분위기다. 한 LG 관계자는 어떤 사안에 대해 첫
니까요.